네, 안녕하세요. 홍지은입니다. 제가 오늘 무엇을 소개할 거냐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짜잔! 할리갈리 컵스입니다. 짜잔. 제가 할리갈리 컵스를 되게 좋아했었는데요. 이거는 제가 되게 갖고 싶어 했어요. 이건 진심입니다. 네, 이렇게 할리갈리 컵스 디럭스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육 세 이상이면 못하는 거네요. 온 가족을 위한 컵 쌓기 게임입니다. 이거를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그대로 할게요. 네, 다 읽으셨죠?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건 근데 제가 쓰던 거를 좀 한 거라서요. 아무렇게나 그냥 이렇게 컵이 놓이고 그래요. 네, 이거는 이렇게 있는 카, 아, 컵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제가 구별하기 쉽게 그냥 한번 하기 위해 이렇게 했어요. 그거 종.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카드가 있어요. 이거는 쌓기 들고 녹이는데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림이 있는데 이 색깔대로 컵을 쌓고 순서대로 놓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이게 여기에 설명서를 있으면은 설명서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설명서가 없어서 제가 잃어버렸거든요. 버린 게 아니라. 그래서 보여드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설명서는 못했군요. 네, 이렇게 해서 할리갈리 딜럭스 컵스가 끝났습니다. 음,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부탁해요.